안녕하십니까. 주식천재 백사장입니다. 일주일 잘 보내셨나요? 그 한전산업, 제가 한전산업 드렸죠. 얼마나 올랐나요? 증거, 우리는 증거로 합니다. 제 사이트입니다. 제 사이트 보시면요. 우측에 한전산업 있죠. 눌러보십시오. 한전산업 나옵니다.
안녕하십니까.
자, 여기서 드렸습니다.
주식천재 백사장입니다.
자, 한전산업
일주일 잘 보내셨나요? 유로백과 보이시죠?
15% 올랐습니다. 15% 너무 축하드립니다.
6일 전에 드렸습니다. 6일 전에.
자, 주식천재단 여러분들과 함께합니다.
6일 전에 드렸습니다. 바로 뜹니다.
이 감격, 그쵸?
이렇게 나옵니다.
자, 오늘 드릴 종목은
바로 6일 전에 드렸는데요. 보이시죠? 자, 6일 전.
낙폭과대로 원익홀딩스 드리겠습니다.
너무 축하드립니다. 자, 500만원도 수익 얼마입니까?
너무 좋아 보이죠? 자, 신호가 나왔습니다.
300만 원 이상입니다. 그냥.
자, 올라가려고 하죠. 원익홀딩스 너무 많이 떨어져서 너무 좋아 보입니다.
어마무시하죠? 이러니까 주식천재백사장이 계속 구독자가 늘어나는 거예요.
원익홀딩스 모아가십시오.
계속 늘어납니다.
쭉쭉 모아가십시오. 급등 20%짜리 나옵니다.
유료방도 수익한 돈이에요. 유료방 수익 보시면. 자, 어닝입니다.
원익홀딩스입니다.
자, 2.2, 4.92, 3.2.
자, 주식천재단 여러분들과 함께합니다.
자, 이거 다 실버에서 들어오셔갖고 매일 안 되겠습니다.
아주 그냥 다 수익장이죠. 난립니다. 다 감사하다고 난립니다.
얼른 들어오시기 바라겠습니다.
주식천재 백사장 여러분들과 함께합니다. 너무나 감사합니다. 문자 주시 고맙다 그러고 난리가 아니에요. 자, 한전산업 너무 축하드립니다. 아시겠죠? 주대단 여러분들과 함께합니다. 감사합니다.